안녕하세요. 저는 백세건강연구회 전광식 회장입니다. 지금부터 바로패스 솔루션을 이용하여 누구나 집에서 탈모 고민을 쉽고 빠르게 해결하고 통증이나 자신의 불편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탈모 고민을 빠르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매일 머리를 감을 때 샴푸나 린스에 바로패스 아로마 오일 다섯 방울을 첨가해서 감으면 탈모를 예방합니다. 다음 날부터 욕실 바닥에 머리카락이 줄어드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에 삼 분만 투자해 두피에 반복해서 바르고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려서 마사지 해주시면 머리가 쑥쑥 자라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바로패스를 사용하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저의 머리를 찍은 사진입니다. 두 번째 보시는 사진은 바로패스로 구십 일 동안 두피 마사지를 하고 저의 머리를 찍은 사진입니다. 정수리 부분의 탈모 부위가 현저하게 줄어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의 머리가 자라듯이 여러분도 틀림없이 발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패스 솔루션은 아로마테라피 기반의 백 퍼센트 천연 원료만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그동안 탈모약을 복용하고 발생하는 성기불능, 무정자증, 무기력증, 만성피로 등의 부작용에 대한 걱정 없이 탈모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둘째, 여성 여러분의 생활에 활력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발목 안쪽 복숭아뼈 위치의 반응점에 생리 시작 일주일 전에 바로패스를 십 회 이상 바르고 마사지하면 월경증후군을 사전에 해결합니다. 또한 생리대에 바로패스를 다섯 방울 떨어뜨려 사용하시면 생리통을 미리 예방하며 즉시 생리통이 사라집니다. 생리가 없는 분도 일주일에 세 번 생리대나 속옷에 세 방울 떨어뜨려 착용하십시오. 질염, 요실금, 방광염, 건조증, 가려움증 등 생식기 관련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평상시 따뜻한 물에 바로패스를 다섯 방울 넣고 매일 저녁에 족욕을 하거나 욕조에 열 방울을 넣고 전신욕을 하시면 전신의 염증을 해독함으로 만성피로와 스트레스를 제거하여 몸이 솜털처럼 가벼워집니다. 특히 교통사고 후유증 및 대상포진통증으로 고통받는 분은 신체의 기력이 강해지고 약독을 해독하는 효과가 탁월하므로 필수적으로 전신욕이나 족욕을 권합니다. 평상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이나 골프, 테니스, 마라톤, 축구 등 스포츠 선수들도 운동 전에 부상이 많이 발생하는 관절이나 근육에 사전에 바르고 마사지를 하시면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남성 여러분의 생활에 활력을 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발목 안쪽 복숭아뼈 위치에 매일 십 번 이상 반복해서 바르고 마사지 해주세요. 매일 실천하시면 만성 스트레스와 만성 피로를 해결하고 전립선염, 방광염, 고환염을 제거하고 발기부전을 해결하고 헤르페스 이형, 성병을 예방함으로 성생활에 활력을 드립니다.
만성염증과 만성피로, 만성스트레스는 모든 질병의 근원이며 특히 전신이 피로하면 절대로 남성의 기능 작동이 불가합니다. 따라서 평상시에 바로패스를 활용하여 족욕이나 전신욕을 하시거나 남성 생식기 반응점에 마사지를 반복하면 매일 아침마다 강한 변화를 누구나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모든 질병의 원인인 만성염증을 해독합니다. 모든 질병의 원인이 염증이며 이 염증을 제거하면 탈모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수 있으며 누구나 몸이 아프지 않고 건강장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족저근막염, 비염, 관절염, 후두염, 역류성식도염 등 염이 붙은 모든 질병을 퇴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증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해독하여 관절통, 두통, 무릎 통증, 허리 통증, 어깨 통증, 생리통 등 모든 통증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합니다. 바로패스는 우리 몸속의 독소를 빠르게 해독하여 불면증, 우울증, 스트레스, 공황장애, 불안증, 울화병 등을 해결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과 같이 목에서 명치 부분까지 바로패스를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바르고 마사지하는 것을 반복하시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체의 모든 통증은 두 가지의 해결책이 있습니다. 진통소염제, 스테로이드제 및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는 대증요법과 천연원료로 독을 해독하는 자연치유법입니다. 소염진통제는 간과 신장을 망가뜨리고 스테로이드제와 항바이러스제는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몸에 해로운 약독이나 부작용 없이 대체 가능한 것은 바로패스 솔루션뿐입니다. 지금부터 평생 아프지 않도록 바로패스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매일 잠을 자기 전에 바로패스로 무릎에서 발바닥까지 마사지를 하면 깊은 수면에 들 수 있으며 발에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출근하거나 해외여행을 가실 때도 항상 휴대하고 발과 종아리에 바르고 활동을 하시면 피로함을 느끼지 않게 되며 다리가 붓지 않고 몸이 가벼워집니다. 셋째, 하루 네 시간 이상 장거리 운전을 하는 분은 운전하는 사이에 목과 어깨, 코 밑에 바르시면 졸음운전을 해결하며 장시간 운전을 해도 피로를 느끼지 않습니다. 넷째, 족저근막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수시로 바르면 빠르게 염증이 제거되어 편안해집니다. 특히 수험생이나 대학 입시 준비생, 암환자, 대상포진 통증 환자, 교통사고 후유증이나 만성질환으로 고통받는 분이나 체력이 약화되신 분은 매일 족욕이나 전신욕을 권해드립니다. 몸이 아픈데 병원을 다녀도 해결되지 않아 고통받고 있습니까? 공황장애, 공포감, 불안감, 울화병, 우울증, 불면증으로 정신적인 고통을 갖고 계신 분은 지금 바로 도움을 요청하면 일대일 맞춤 건강 컨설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백세건강연구회 인천본부 콜센터 공일공 팔공일구 사사육구 번으로 도움을 구하십시오. 감사합니다.